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3년 12월 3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에서는 여호와의 왕권을 찬양하는 내용의 시입니다. 시인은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와 인자와 성실을 온 땅과 온 자연세계가 보았으니 그를 찬양하고 즐겁게 소리치며 노래하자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공평으로 세계와 그의 백성을 심판하러 오실 여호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편 98편 1절부터 3절, 땅끝까지 구원을 베푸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새 노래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여호와의 구원과 공의. 4절부터 6절, 즐거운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를 노래하라. 7절부터 9절, 심판하러 오실 여호와를 즐겁게 노래하라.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즐겁게 노래하라. 공평으로 심판하실 여호와. 오늘 본문 시편 98편 1절부터 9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시편 98편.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시편 98편은 이후 다른 시편들과 달리 표제가 있지만 매우 단순합니다. 그냥 시, 미즈모르입니다. 이 시는 구조, 어휘, 주제 측면에서 96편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러나 96편과 달리 우상이나 열방에 대한 언급이 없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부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시의 역사적 정황을 논할 때 여호와의 왕되심을 기념하는 축제에서 불렀거나 거룩한 전쟁에서 승리한 후 개성가로 불렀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또는 포로기 이후 제2성전이 재건된 후 저작된 노래로 여기지만 구체적 상황을 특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역사 속에서 여러 전쟁을 치르고 승리했던 이스라엘의 경험과 함께 이 세계를 심판하러 오시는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요청이 종말론적인 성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원의 하나님을 새 노래로 찬양하라. 하나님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행하신 기이한 일, 그분의 구원이 찬양의 이유입니다. 이스라엘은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높이고 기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다 알고 놀랄 만큼 놀라운 구원을 통해 땅끝까지 세상에서 자기 위용을 드러내셨습니다. 새 노래로 드리는 찬양은 한 분 영광 받아 마땅한 하나님에 대한 선포요, 변증이요, 증언입니다. 두 번째는 인자와 성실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의 의와 공의, 인자와 성실이 찬양의 이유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 즉 하나님 나라 계획을 포기하지 않고 이루신 하나님의 언약을 향한 찬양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것과 같은 이유입니다. 찬양은 그분이 지키신 언약을 기억하고 그분이 완성하신 언약을 기대하는 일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의와 공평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을 즐거이 노래하는 자리로 초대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이스라엘만의 구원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듯이 주를 믿는 모든 자들을 향한 구원의 방편입니다. 오늘 우리처럼 그들은 제사장 나라요, 계시의 수단이요, 통로입니다. 바다와 세계, 그 안의 모든 피조물들, 강과 산들에게까지 여호와를 찬양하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즐겁게 소리치며 각종 악기를 동원하여 찬양할 만큼 주의 의로운 통치는 그 백성들에게는 기쁨과 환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으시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열심을 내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샬롬!